활성산소 그리고 항산화효소 요 두 가지를 잡아야 한다라는 이야기인데, 근데 우리가 사실 활성산소 이야기는 참 많이 들어봤습니다. 우리 몸 늙게 만들고 암과 뭐 만성질환의 원인이잖아요. 그런데 항산화효소, 그게 우리 몸에 있는 건지 이건 좀 생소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먼저 활성산소는 여러분 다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몸에 악영향을 미치는 해로운 산소를 말씀하는 거거든요. 활성산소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작용이 산화입니다. 산화. 그렇죠. 그 산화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산소가 새 닿으면 어떻게 됩니까?
녹슬죠.
녹이 슬죠. 그래서 우리 활성산소가 우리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신체의 기능을 무력화시키거나 우리 세포 조직을 파괴시키거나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활성산소가 지나치게 많아지면 각종 노화는 물론이고 질병을 일으키는데 활성산소가 일으키는 질병이 무려 3만 6천 가지입니다. 3만 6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유명한 대학에 존스 홉킨스 의대가 있는데 지구상에 인류가 앓고 있는 3만 6천 가지 질병 원인의 90%가 활성산소에 의해서 유발된다고 했으니까 활성산소는 숙명인 동시에 우리 몸의 노화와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만 6천 가지의 병을 과연 다 알고 계신지도 궁금할 정도네요.
진짜
이렇게 많은 병을 어떻게 일으킬 수가 있죠?
지금 말로 듣는 것보다 시각적으로 보는 게 훨씬 빨리 와닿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 보시면은 파란색이 세포예요. 그리고 옆에 연두색으로 보이는 것들이 활성산소죠. 그 활성산소들이 세포를 둘러싸고 있고 결국은 세포 내부를 공격하기 시작해요. 근데 이렇게 세포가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얘네들이 점차 에너지 대사를 제대로 못하게 되고 공격받는 대로 기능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늙고 병들어서 결국은 사멸하게 돼요. 근데 이렇게 정상세포 수가 점점 줄어들게 되면 우리 장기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이 장기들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면역 체계가 무너지겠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질병들을 일으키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의 3만 6천여 가지의 질병을 일으키게 되죠.